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오월부터 첫 시행하며 이번에 정부에서 새롭게 확정 발표한 정책이 있는데요. 미리 알고 신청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 제도입니다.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십칠만 원을 지급하며 저소득층에겐 일 인당 사십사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이 정보는 좋은 정보이므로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새롭게 확정 발표한 정부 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정부에서 발표한 k패스 제도입니다. 대중교통 요금 환급 제도인 k패스 제도가 오월부터 시행됩니다. k패스란 월 십오 회 이상 정기적으로 시내버스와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최대 육십 회까지 요금 일부를 다음 달에 환급해주는 교통카드 서비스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이용계층에 따라 일반은 이십 퍼센트, 청년층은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은 오십삼 퍼센트를 환급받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보면 일 회당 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육십 회를 지출했을 경우 청년층 같은 경우 이용금액의 삼십 퍼센트인 사백오십 원을 육십 회 환급받게 되면 이만 칠천 원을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매월 대중교통비로 평균 칠만 원을 지출하는 사람이라면 일반인은 일만 사천 원, 청년은 이만 천 원, 저소득층은 삼만 칠천 원을 절감해 일 년 기준 최대 일반인은 최대 십칠만 원, 청년층은 이십오만 원, 저소득층은 최대 사십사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기존 알뜰 교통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이용자 같은 경우 k패스로의 회원 전환 절차를 거치면 별도의 카드 재발급 없이 기존에 발급받은 교통카드를 그대로 사용해 k패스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신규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오월부터 k패스 공식 누리집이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또는 열한 개 카드사의 누리집을 통해 원하는 교통카드 상품을 골라 k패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열한 개 카드사는 신한, 하나, 우리, 현대, 삼성, 비씨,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 티머니 등입니다. 오늘은 오월부터 시행하는 대중교통 환급금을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지급하는 정부의 k패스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 인당 일 년 최대 일 인당 십칠만 원에서 저소득층 최대 사십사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으니 미리 알고 오월에 꼭 신청하셔서 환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